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을 수 있을 것 같은 영화, 못난이 여검사와 백수건달의 좌충우돌 사랑 만들기를 그린 영화 구세주는 최성국 씨와 신이 씨의 만남으로도 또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코믹 커플의 한판 승부를 보여줄 영화 구세주의 촬영 현장을 찾았습니다.
1, 2, 3, 4, 5, everybody in the car, so come on, let's ride to the liquor store on the corner.
하늘에서 떨어진 원조 폭탄 신이.
The boys say they want some gin and juice, but I really don't wanna be a bust like I had last week.
날라리 바람둥이 백수건달 최성국.
I must stay deep because talk is cheap. I like Angela, Pamela, Sandra and Rita. And as I continue, you know they're getting sweeter. So what can I do? I really beg you, my lord. To me, flirting is just like talk.
최강의 엽기 코믹 커플의 한판 승부.
Anything fly, it's all good. Let me dump it, please set in the trumpet.
영화 구세주의 촬영 현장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A little bit of Monica in my...
아버님 이거 좀 드세요.
영화 구세주의 촬영 현장. 입만 열어도 얻어맞는 최성국.
이놈아, 애비한테 며느리가
집안에서의 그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러는 것처럼.
아버지 백일섭의 NG에 최성국 숟가락으로 계속 얻어맞고 여기에 화풀이 대상은 만만한 신이. 식탁 아래에서도 그들의 싸움은 계속되는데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심각한 분위기에서도 언제나 터지는 애드립에 촬영장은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맨 처음에 잡았던 시나리오상이나 시놉상의 인물은 내가 봤을 때 되게 좀 나쁜 놈이었어요. 예, 정말 정신 못 차린 놈이고, 정말 한심한 놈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잔인한 놈이고, 뭐 이런 놈이 있냐? 뭐 한 번 만나면 때려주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인물이었는데, 제 연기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어떻게 찍다 보니까 되게 귀여운 애가 돼버렸는데 <laughs> 좀 이해해 주시고요.
아이, 너 올라가, 임마, 올라가.
귀여운 백수건달이 되어버린 최성국.
밑도 보라니까, 저 사람.
그러나 식탁에서 소파에서 연신 맞는 연기하랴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그거 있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네, 대사를 하려고 하면 때리시고, 하려고 하면 때리시고.
여기에 어느 날 덜컥 쌍둥이를 안고 집에 들어온 신이가 곱게 보이지는 않겠죠.
아빠 봤지? 또라이라니까.
영화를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전 너무 힘들었어요. 스태프들이 도와주질 않아요. 저를 남자 취급을 하니까. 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임신한 그 임산부 나온데도 남자가 똥 빼는 좀 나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녀를 정말 힘들게 하는 것은 영화 속 캐릭터가 조폭도 때려잡는 여검사 역이기 때문에 액션 연기가 필수였다는 사실입니다. 영화 구세주의 또 다른 볼거리, 바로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다양한 웃음을 선사했던 전세대 배우들이 모두 뭉쳤다는 점. 자, 지금부터 그들의 연기를 한번 볼까요?
아버지, 내가 깨실까봐, 깨실까.
강하지만 마음은 한없이 따뜻한 아버지 백일섭.
내가 안 건드렸다니까!
결혼해, 결혼! 결혼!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한다. 최성국의 든든한 후원자 어머니 박원숙.
남의 신혼방에서 죽죽 앉아서 놀다가 죽고 싶냐고?
친구를 위해 매도 대신 맞는다. 실구역의 조상기.
아, 검사님을 뭘로 알고 불쌍해서.
저건 누구쇼?
알 거 없이다.
눈빛으로 제압하는 카리스마. 불의는 절대 참지 않는다. 유모역의 김수미. 요즘 코믹 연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김수미 씨.
뭘 먹고 내질렀으면 저런 새끼가 나올까? 제비가. <laughs> 여기하고 2년 차이밖에 안 나.
그러나 한 번 터진 웃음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데요. 급기야 스스로 내건 다짐.
아, 이번에 또 웃으면 사람이 아니야. 가. 2년 차이밖에 안 나. 다른 데 가서 마셔야지.
그러나 이번에도 여지없이 NG. 영화 속 최성국의 친구로 나오는 조상기 씨의 아빠 메들리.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귀여운 율동과 안 어울리는 락커의 목소리.
있어요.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재미나게 사는 인생 그걸 가져라. 그걸 가져라.
조상기 씨의 아빠 메들리였습니다. 또 한 명의 감초, 영화 구세주에서 은주의 오른팔이 되어주는 황계장 역의 박준규 씨.
신정환이네.
신정환도 안정환도 아닌 최성국 씨의 영화 속 이름은 임정환입니다. 아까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전열을 가다듬는 한마디.
아님 잘린다. 네. 갑시다. 가시죠.
이번에도 여지없이 NG. 그러나 박준규 씨의 어색한 분위기를 춤으로 무마시킵니다. 날라리 바람둥이 백수건달 최성국.
하늘에서 떨어진 원조 폭탄 신이. 최강의 코믹 엽기 커플로 코믹 영화의 완성을 장담하고 있는 영화 구세주. 관객들의 배꼽을 확실히 빼앗아 보겠다고 무장한 이들의 야심찬 포부를 기대해보겠습니다.